정밥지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헉, 목소리가 오늘도 사랑합니다.
네.
우리 배피디님이 이틀 동안 경주 벚꽃 마라톤, 대구 국제 마라톤 MC를 자, 준비됐습니까?
<laughs>
준비되셨으면 5초간 함성 발사! <laughs>
파이팅! 자, 이제 페이스메이커들이 열심히 달려주고 있고요.
소리를 너무 질러가지고 목에 염증이 생겼대요.
네. 제가 오늘 말은 많이 않겠습니다.
고생해가지고. 네, 꼭 궁금한 것만 물어봐 주시고요.
네. 네.
<laughs> 오늘은 제가
어이, 양배추.
오이샤! 양배추 큰 거 한 통 샀어요. 2,990원. 우리 동네는 좀 싸거든요. 깻잎 장아찌도 만들고 양배추로 된장국 끓이면 맛있다고 해서 요모조모 한번 맛있게 우리 먹어볼까요? 오늘은 양배추 깻잎 장아찌.
네.
양배추는 약 반통 정도 쓸게요. 그리고 물 2컵, 깻잎 30장, 그 다음에 양파 1개, 다시마 서너 조각, 청양고추 6개, 그 다음에 진간장, 식초, 매실청, 소금, 설탕. 자, 양배추 손질 해볼게요. 일단 이 심지를 중심으로 이렇게 이렇게 잘라줄게요. 옆에. 여러분들은 이렇게 큰 거 아니어도 됩니다. 근데 요건 나중에 샐러드 같은 거 해 먹으셔도 되고요. 반대쪽도 여기도 이렇게 해서 이제 냉장고 보관. 이렇게 사이즈가 딱 맞게 나오죠?
음.
좀 이것도 나중에 썰어서 쟁여놓을 거예요.
음.
대피디님이 지금 손 다칠까봐 손 조심하란 말을 100번 했어요. <laughs> 이렇게 여기 이제 잎이 다 보이죠?
음.
여기다가 이제 물을 조금 채워놓으면은 이렇게 나중에 쓰기가 되게 편해요. 식초 한 큰술, 두 큰술 정도.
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한 15분 정도 담가놨고요. 잘 나오죠?
네.
요거는 놔뒀다가 된장찌개 끓이는 거.
네.
양배추 씻어서 가져왔고요. 세워서 물기를 조금 빼줄게요. 이렇게 씻어서 물기 빠질 동안 장을 먼저 좀 끓여볼게요. 물 2컵을 넣어주시고 2분의 1컵, 반 컵짜리 계량컵이거든요.
네.
간장 반 컵,
어?
식초, 식초는 1컵,
두 개 넣어야 되네. 매실청.
매실청 반 컵, 이렇게. 소금은 반 큰술, 이렇게 반 큰술 정도. 설탕을 원래 반 컵 정도 넣으면 좀 달달하고 맛있는데 3큰술 정도만 넣을게요.
음.
네, 이렇게 해서 손바닥만한 다시마 정도 되거든요. 서너 조각 이렇게 넣어서 부글부글 끓으면은 불 꺼주시면 끝. 이 간장이라는 게 이제 콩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깜빡 잘못하면 이게 확 넘쳐요.
아, 걱정됩니다.
그렇죠? 불 끄고 그럼 바로 빼내주시면 돼요.
네. 음.
충분히 식힌 다음에 위에 구워줄 거니까. 남은 두 가지 재료는 요게 넣으면 훨씬 맛있거든요. 양파는 채 썰어주시면 돼요. 요것도 하나씩 집어 먹으면 맛있어요. 그 다음에 청양고추는 어슷어슷 썰어서 넣어주시면 하나씩 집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통을 준비해서 깻잎하고 양배추하고 켜켜이 넣어주시면 돼요. 깻잎은 여러분 그냥 이렇게 들고 이렇게 이렇게 씻잖아요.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물에, 저는 20분 정도 담가놨거든요. 물에 푹 담가놨다가 막 흔들어서 한 두 번 씻고 하나씩 씻어주시면은 깨끗하게 씻을 수 있어요. 납작납작한 거 밑에 깔아주세요. 깻잎도 이렇게 깔아주고. 생각보다 꽉꽉 누르셔야 돼요. 이게 숨이 확 죽어요.
이렇게
저는 위에다가 이렇게 양파를 얹이고 그러면 이제 맛이 밑으로 배어 들어가니까 청양고추도 듬뿍 사이사이 안 넣어도 다 뱄니다. 켜켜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잘 보이나요? 장을 끓여놨잖아요. 그러면 요거를 여기다 부어주세요. 다시마 빼고 간장 국물이 한 3분의 1, 한 반 정도 숨이 확 죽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서 수분이 막 나와요.
음.
그러니까 요거만 꽉 눌러서 덮어주시고 이런 거 딱 넣고 탁 들어가죠?
음. 음.
이렇게 쏙 꽉 눌러서 이렇게.
음. 맞고.
만약에 이게 그냥 밀폐 용기면은 뒤집어 주셔도 되고 저처럼 숨구멍 있으면 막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번 흔들어 주시고 왔다 갔다 할 때 한 번씩 해주시면은 24시간이나 48시간 지나면 그때부터 드실 수 있어요.
음. 음.
여러분 맛있게 먹는 모습도 내일 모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양배추 깻잎 장아찌 그때는 꽉 차가지고 꽉 눌러놨는데 제가 그날 담았던 그릇은 이 그릇입니다.
네.
여기다 꽉 담았는데 숨이 죽어서 요만큼 내려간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켜켜이 양배추, 깻잎, 양배추, 깻잎 이렇게 이렇게.
깻잎장아찌. 맛있네.
어때요?
야, 느끼한 거 싹 가고 고기 굽거나 회 먹을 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여기 깻잎이 한 장씩 들어있으니까 고기랑은 정말 잘 어울린다. 한쪽은 깻잎, 한쪽은 양배추. 깻잎, 양배추.
양배추, 깻잎, 장아찌 참 어우러지게 잘 먹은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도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보시고요.
오늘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아까 짜투리 이렇게 썰어놓은 거, 이것도 다 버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 부분도 아까우니까 새까맣게 변한 부분만 잘라내고 이렇게 반만 너무 기니까 채 썰고 사과랑 같이 해서 케첩이랑 마요네즈 살짝 해가지고 짜잔. 샐러드를 내일 아침에 맛있게 먹겠습니다.